에어컨 감전사태, 로봇 청소기, 가나 오줌과 함께 집 전체 돌아. <laughs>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절찬 판매 중. 아, 오늘 멘탈 나가서 뒤지는 줄 알았어 얘들아. 진짜 오늘 두 가지의 그 이슈가 있습니다. 진짜 대박 이슈예요. 에어컨 감전사태, 그리고 에어컨 개같이 부활, 그리고 로봇 청소기, 가나 오줌과 함께 집 전체 돌아. <laughs> 아, 이 번이 대박인데 진짜 멘탈 나가서 욕짓거리 막 나오면서 진짜 환장하는 줄 알았네. 아, 온 집안에 오줌 냄새가 날 거 아닙니까 지금. 내 코에는 안 나도 쟤한테 날 거 아니야. 그 지금 개 오줌 그 뭐죠? 사람 오줌에도 있는 거. 그 저 요소수는 씨부레 그 저 그거를 샀어요. 사 리터짜리. 온 집안에 뿌려야 돼. 이제 내일 모레 오겠지. 어, 그거를 이제 사 리터짜리 사가지고 이제 찍찍 뿌려가지고 다 분해하고 한번 아 조져야지. 답도 없습니다 지금. 아, 저 미치는 줄 알았어요 진심으로. 로봇 청소기가 한 바퀴 돌면은 이제 내가 그 로봇 청소기 먼지 모이는 데를 바로 빼가지고 바로 이제 버려요. 근데 뭔가 먼지가 오늘따라 좀 눅눅해. <laughs> 수분기가 많고, 아 그래서 오늘 서울에 비 왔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 오늘 비 와가지고 조금 습해가지고 그런가 했는데 마침 그게 빨리 발견해서 다행이야. 로봇 청소기를 비우고 다시 이제 끼러 갔는데 가는데 뭔가 햇빛에 비쳐서 아주 그 같은 그 뭔가 로봇 청소기의 회전에 따라 뭔가가 존나게 자동차 그 광택 내듯이 광택기 한 바퀴 돈 거 마냥 뭔가가 아주 그 느낌이 딱 최가나가 어제 새벽에 탈출한 다음에 내가 집을 한 바퀴 안 돌았단 말이야. 오늘 아침에 귀찮아서 큰 방을 안 돌았어. 큰 방에 있단 말이야. 그 로봇 청소기가 큰 방 빼고 다 돌았지. 탈출을 또 했길래. 그래서 어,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안심하고 있었는데, 아 내가 정말 안일했다. 이 큰 방 하나만 더 내가 세세히 봤으면 모든 게 해결이 됐을 텐데, 나는 나 자신에 대한 어떤 자책, 자학을 하면서 최가나를 꼬라봤지. 꼬라봤으나 꼬리를 흔들면서 저한테 앵기더라고요. 그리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일단은 이거 사태의 심각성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는가가 바로바로 지금 안 떠올라. 내가 로봇 청소기를 일단 뜯어가지고 청소를 해야 되고, 일단 로봇 청소기의 동선에 따라서 모든 온 집안에 지금 다 오줌이 있다라는 거야. 지금 그게 너무나 큰 문제야. 왜냐하면 이 로봇 청소기 동선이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요. 예를 들어 집이 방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고. 예를 들어 로봇 청소기가 여기 있어. 그럼 얘가 어떻게 도냐면요, 방 구조가 뭐 방이야 이게. 만약에 한복판에 있었으면 thank you야. 왜냐하면 패턴이 얘가 한 바퀴를 돌아요. 방문이 여기 있어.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한 바퀴를 돌아. 일단은 한 바퀴를 돌고 다시 와요. 오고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 얘가. 그리고 다시 이렇게 돌고 다시 이렇게 돈 다음에 나와서 여기로 간 다음에 다시 자 이런 식으로 돌아. 근데 오줌이 여기 있었던 거야.
오줌 <laughs> 이지랄 어떡하냐? <laughs> 아, 그러니까 온 집안을 다 청소해야 되는 거야. 아, 그 멘탈 나가겠더라고 진짜 진심으로. 그냥 허리 끊어질 것 같아요 지금. 로봇 청소기의 전자 부품 그게 없는 부분을 일단은 물로 다 조졌어요. 다 청소를 하고 로봇 청소기에서 내가 뜯을 수 있는 모든 부분들을 다 뜯어서 퐁퐁에 담가가지고 일단은 재워두고 그 다음 진짜 빡빡 밀어가지고 청소하고 그 소리고 가지고 로봇 청소기 그 도는 거 있어. 다 하고 온 집안 청소 다 했어. 근데 이게 뭐냐, 감전 이후에 한 거예요. 감전 이후에. 자, 이게 뭔 말이냐 이게. 에어컨 감전 사태가 일단 오늘 오후 한 시쯤에 있었습니다. 로봇 청소기 이 오줌 사태는 오후 한 세네 시쯤에 있었던 사태예요. 자, 이게 뭐냐, 에어컨이 보통 어, 예를 들어 뭐 방이 이렇게 있어. 테라스가 여기 있겠죠? 그리고 실외기가 여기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실외기랑 바로 이제 이어서 벽을 뚫고 에어컨이 이제 스탠드 에어컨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뭘 하다가 이 실외기의 그 위에다가 덮개를 씌웠는데 이게 고정이 안 돼가지고 실외기 뒤에 그 철판들 있잖아요. 거기를 살짝 만졌는데 어! 전기가 갑자기 오르는 거야. 어제까지만 해도 그럴 일이 없었는데 이거 상당히 문제 아닙니까? 실외기에서 전기가 지금 오른다는 것 자체가 이게 좀 있으면 비 오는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진짜로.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심각하다. 이거 만약에 오늘 비 왔는데 이거 될 뻔했다 진짜로. 에어컨을 안 켰어 하필 오늘 안 더워가지고 다행히. 그래서 일단은 에어컨 코드를 뺐어요. 빼니까 딱 만져봤는데 안 오르더라고. 에어컨을 안 켰는데 코드는 껴져 있는 상태에서는 전기가 올라요. 에어컨을 안 켰는데도. 그래서 off로 내려봤지. off로 내려보니까 전기가 없어. on으로 다시 바꿔보니까 또 전기가 올라. 어, 이거 뭐야 이게. 어, 이거 문제가 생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엘지 서비스 센터에 이제 전화를 해서 이제 기사님이 오기로 했어요. 근데 제가 또 따로 알아보니까 접지 문제가 있나 봐요. 그 접지가 이제 멀티탭을 벽에다가 이제 꽂을 거 아닙니까? 그 접지 문제가 있나 봐. 근데 혹시나 해서 코드를 뺐다가 다시 껴봤어요. 그리고 에어컨을 켜봤어. 켜고 바로 만져봤는데 또 전기가 안 올라. 그리고 솔직히 전기가 지금까지 한 번도 오른 적이 없어요. 내가 그전에도 이게 실외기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한번 만져보려고 몇 번 만져봤는데도 한 번도 저렇게 감전된 적이 없어. 어, 오늘 처음인 거야. 그래서 어, 되게 피곤하더라고요. 짜증나고. 어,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전기가 오르진 않잖아. 그래서 에어컨을 켰어요. 개같이 부활을 한 거야. 엘지 서비스 센터에서 전화가 마침 왔어 그때. 어, 지금 전기가 오르다가 또 안 오른다. 알아보니까 인버터 에어컨이면 접지 때문에 간혹 그런 일이 있다가 있대요 실제로. 그래서 그게 에어컨 성능에 꼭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다. 어, 그래서 켜도 큰 문제는 없으나 일단은 키지 마라. 어, 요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기사님이 오시기로 했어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기다릴래요. 그래서 일단 에어컨이 전기가 안 오르니까 일단 켰어요. 어, 그리고 저 에어컨이 만약에 뻥 터졌어. 어, 그래서 지금 내가 저거를 작년 유월에 구매했거든. 그 이 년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뻥 터져도 어, 새거로 교체가 되나 봐요. 그냥 인버터 에어컨의 모터는 십 년 보장인데 에어컨 그 자체와 실외기는 이 년 동안 보장이 되는 거래요.
그래서 이제 좀 어, 그런 게 있대요. 근데 저게 이 전기가 감전이 되니까 손에서 여기가 감전이 전기가 오른 거잖아. 근데 발끝에 뼈가 저리는 거야. 삔 거 마냥 갑자기. 그리고 감전이 그렇게 세게 온 것도 아니에요. 살짝 짜릿짜릿하게. 그렇게 세지도 않았어. 손에서 감전이 됐는데 발가락 끝에 뼈가 삔 것처럼 저려. 막 아파. 어 막 그런 거야. 오늘 갑자기 살쪄서 이 씨부레 그냥 살쪄서 드리붙여 개 같은 거. 어 지금도 그래서 삐끗삐끗 막 아파요. 그 아픈 거를 알고 나서 이제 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 이 개 같은 거 로봇 청소기가 가나의 오줌과 함께 집 전체를 돌았는데 발가락은 아프고 걸레질은 온 집안을 해야 되겠고, 내가 진짜 이 발가락 아픈 거 부상투혼을 했다. 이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메기전기구이.
아우, 그래서 가나가 근데 너무 이뻐서 멘탈이 또 금방 케어가 됐어요. 가나가 얘가 요새 잠을 잘 때도 내 옆에 올라와서까지는 안 자고 항상 내 주변에서 자. 그게 되게 기분이 좋다. 자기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되게 기분이 좋아요. 예를 들어 내가 방음부스에서 일하잖아요. 그럼 방음부스가 이렇게 있으면 방음부스 문 앞이 바로 있어. 이제 거실이야. 여기가 이제 통로가 있어요. 그리고 방음부스 문이 여기인데 여기 바로 내가 보이는 데서 자요. 그래서 얘가 이러고 자. 그리고 이제 침대가 있을 거 아닙니까? 방이 이렇게 있으면 방문이 여기 있거든요. 그럼 침대가 이렇게 있어요. 창문이 여기 있고. 근데 내가 머리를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자. 왜냐면 가나한테 무슨 일 생기면 들으려고 방문 열고. 가나 집이 바로 여기 있어. 그럼 얘가 여기서 가나 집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침대 밑에 여기서 이제 엎드려서 자요. 아무튼 내가 있는 데서 자. 그러니까 그게 되게 기분이 은근히 좋아요. 그리고 나 잘 때는 불을 다 끄잖아요. 그럼 지도 계속 자요. 딴짓거리 안 하고. 근데 왜 당신 침대에서 내려가라? 침대에서 자는 건 안 돼. 침대에서 자는 건 버릇 들어서 안 돼. 난 이 형 인간성 결여돼서 애완견 못 키울 줄 알았는데 내가 도대체 뭐가 인간성이 결여돼 보였는데. 내가 뭐 소시오패스예요? 아, 말이나 해봐. 어?
은근히 그랬어.
그거 알죠? 되게 그 같은 말. 뭔가 지들 이제 반박은 못하겠고 남 뒷담 깔 때 빨놈들이 욕을 하고 싶어. 지 맘에 안 들어. 개인적으로 욕할 뭐 건수가 없어. 그럼 걔 은근히 막 이런 거 있다고. 은근히는 씨부레 뭐가 은근인데요. 뭐가 은근하냐고 도대체. 은근히 하여튼 그 같은 말이야. 그 은근이란 말만큼 같은 말이 없어 보면은. 뚱땡이 화났네? 와, 이제 살다 살다 인신모욕을 뚱땡이라고 하세요? 와, 진짜 살다 살다 이제 뚱땡이 소리를 듣네 내가 진짜로.
뚱땡이 화풀어.
아, 얘네 또 야마돌게 하네 또. 씨발 진짜 존나. 아, 그리고 우리 가나 자율배식 시작했어요. 근데 애가 식탐이 없어지더라고. 어제 저 사료를, 요 개밥그릇 보이죠? 요 밥그릇 이빠이 채웠거든요. 어제 그걸 다 처먹더라 진짜. 근데 다 먹고 나서 내가 또 줬는데 지금까지 그대로 남아있었는데 지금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이제. 이게 오히려 식탐이 줄더라고요. 지금 다 먹었으면 또 줘야 돼. 잠깐만요.
어, 다 안 먹었네? 어, 아직도 다 안 먹었네? 오히려 양이 줄었는데요, 얘? 아, 얘는 자율급식 해야겠다. 이게 심리적인 게 있나? 뭔가 배가 이빠이 차보니까 지금 미리 안 먹어놔도 된다 뭐 이런 게 있는 건가? 어?
가나는 메기처럼 준다고 다 처먹는 돼지가 아니었네.
아, 이놈의 방송 같아서 아, 때려 차발라 진짜. 아, 아 여보세요? 아 맞다. 나, 야, 너 오는 거 깜빡하고 있었다. 야. 잠깐만. 어, 장씨가 잠깐 왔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우유에 콘프로스트 먹고 싶냐 오늘따라. <laughs> 육백 그램 그 한 통이잖아요. 어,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사오면은. 왜 이렇게 먹고 싶냐 오늘따라.
작년 이맘때도 돼지메기라고 놀렸는데 지금은 진짜 뚱땡이 돼버렸네.
야, 니네 이거나 처먹어 그냥. 혈압 오르게 하지 말고.
저 때가 그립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저 때나 지금이나 별 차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만 좀 까세요. 왜 이렇게 인신모욕을 합니까? 그리고 이런 말씀드리기 지금 뭐한데 이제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이잖아요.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이렇게 사진 한 두세 장 깔아가지고 방송 채팅창 활성화되는 거 정말 좋습니다. <laughs>
잘 큰 강아지 똥 같이 생겼다 형.
사람 얼굴에 대고 똥드립을 치세요. 그것도 개똥드립을. 그만해, 이 형도 상처받아. <laughs> 아! 사람 짜증나게 그런 말 하지 마. 이 지능형 안 새끼.
애들아 뚱땡이 괴롭히지마 마음에 상처받는다. 와 퇴근하셔야 하는데 직원들 보고 걔랑 놀아주라 하네 갑질 덜덜.
아니 그냥 장씨가 왔어요 그냥. 어, 보고 싶다고. 존나 웃기네. 방송 키고 돈에 처받는 건 맥이인데 정작 나오는 건 장씨랑 가나? 아, 왜 이래. 아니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하세요. 예? 장팔이. <laughs>
가나한테 형이랑 장씨랑 이리와 하면 누구한테 갈 거 같아?
아, 당연히 나한테 오죠. 아, 내가 여기 문 까자마자 나한테 달려올걸요? 봐봐? 아, 아 진짜로? 오늘 해봐? 내가 진짜 문 열자마자 온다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봐봐요. 오잖아요. 오잖아 나한테.
등장인물 사람, 개, 메기 무슨 동물농장이냐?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